야박한 인간사회 정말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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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속도 괜찮다. 속도 괜찮다. 속도 괜찮다. 제발 제발. 에그셀러레이트. 시간 안에 달걀을 떨어뜨리지 않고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따끈따끈한 게임.
계란 미슐랭 우주하마.
계란 게임을 많이 하네.
포브스 선정 계란 제일 많이 깬 사람 일 위 우주하마.
아, 그럴 것 같아. 자동차 위에 있는 요 계란을 안 떨어뜨리는 해야 되는 것 같아.
닭이랑 원수 졌어?
어,
달걀 오지게 깰 예정이네.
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제한 시간 안에 가야 되는구나. 십오 초 안에 가야 되네. 십오 초. 아! 어. 어. 오케이, 제한 시간 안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노란색 표시는 뭐야? 아니, 너무 옆으로 하면 안 되잖아, 임마! 최대한 그 크게 돌아야 되나봐. 최대한 크게 돌아야 되나봐, 이거. 급커브하면 어허 예.
차 소리 형 입으로 내는 거 아니지?
오케이, 통과! 자, 삼십 초. 바깥으로 돌기. 아! 바깥으로 돌아보자.
형 차 기울 때 몸도 같이 기울고 있지?
오, 야, 최대 속도로 돌았음에도 불구하고, 아! 아니, 호박이 거기 왜 떨어져 있어? 바깥쪽 라인으로 돌잖아? 그러면 안 떨어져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아! 오, 이렇게 하면 안 떨어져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호박 피하고!
참 하찮고 귀엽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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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 조심해야 돼. 오케이! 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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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. 점점 시간이 없어지는데 갈수록? 어, 시간이 없는데? 어, 어, 받았어!
거의 전시 계란 한 개씩 날라서
<laughs> 날아가는 거 받아가지고 그냥 <laughs> 제기차기 가능? 오케이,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십오 초 만에 들어가야 되거든요. 계란 잘 있냐? 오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이거 뭐야? 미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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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나.
세우라고! 세우라니까! 세우라고!
뭐가 세운데? 빗자루에 걸고 별로 올라. 야야, 이거 이거 되냐? 이거 되냐? 이거 되냐? 와, 와. 어, 하얀색으로 바뀌었다. 와! 야, 그냥 여기 속도 내서 한번 가볼까? 아, 오, 야, 될 것 같아. 오케이. 그냥 여기로 가면 되잖아. 아니, 왜? 시간이 얼마 없는데? 시간이 얼마 없는데? 시간이 얼마 없는데? 야, 이씨, 어떻게 해야 돼?
파도 파도 파도.
파도! 그렇지! 어, 일로 가볼까? 느낌표 돼 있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아, 왠지?
게임 개발자가 자동차 소리 샘플링 못 구해서 입으로 직접 녹음한 거 아니야?
제발, 제발, 받아, 받아, 받아! 아우와! 왼쪽으로 가볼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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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받아야 돼! 받아야 돼! 아! 가운데로. 좀 여기서 왼쪽으로 살짝, 그렇지! 아! 됐다, 이거 됐다! 됐다, 이거 진짜 됐다! 아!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!
아!
Best driver. Believe in by 어주해머
됐다! 미쳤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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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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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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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렇지! <laughs> 찍고 기다렸다가 여기 조심해야 돼. 여기 여기 위험하다. 여기 굉장히 떨어뜨리기 쉬, 쉬운 곳이야. 오케이. 기다렸다가 여기도 한번 기다렸다가 그렇지. 그 들어가고 떨어뜨. 여기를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아. 지금 가야 될 것 같아. 아! 계란을 하나를 깠는데 노른자가 두 개? 내 알이 어디 갔지? 이거. 제발 십칠 초 남았어. 제발. 야! 오, 버스로 끌고 오고 좋아요. 오케이. 빨리 가야 될 때는 빨리 가고 천천히 가야 될 때는 천천히 갈 줄을 알아야 돼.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전력 질주만 하면 힘들어요. 그거를 잘 알아야 되는 게임이거든? 기차 타고 가면 빠르지 않을까? <laughs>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차 소리랑. 제발. 아! 아니 나 계란 안 먹고 싶어 진짜로. 왜 이렇게 계란을 가지고 나한테 그래. 받아. 아.
형 혹시 헨젤과 그레텔 촬영해 계란으로 길 표시하는 거 봤지?
됐다 됐다 됐잖아 됐잖아 됐잖아. 미쳤잖아리 미쳤잖니리 미쳤다리 됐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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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리. 와우. 에, 에, 에. 제발. 아 제발. 아 아니 어떻게 어떻게 안 걸려야 돼? 어우 씨. 와우! 아 아니 미친 망치. 어어어어어 어, 받아! 아! 이 소리 뭐지?
아, 형 지금 아스팔트 위에서 계란 구워지나 실험하고 있는 거지?
빨리 가야 되는 거네. 미친 게임아. 아니 이게 무슨 말이 되냐고. 아니 이게 개 짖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지금.
키키윽 저 다리 건너는 소리 비있는 것 같아.
장애물에 차를 꼬라박는데 드라이버 걱정은 아무도 안 하는 거야.
ㅋㅋㅋㅋ 진짜 웃기네. ㅋㅋㅋㅋ 우하하마.
야박한 인간사회 정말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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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속도 괜찮다. 속도 괜찮다. 속도 괜찮다. 제발 제발. 아 제발. 아! 아 일로 갈 필요가 없다. 여기서 일로 가면 된다. 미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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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되겠는 되네. 안 되잖아. 미안하다. 병아리야 미안하다. 어 이게 좀 안정적이야. 이 차가. 이 차가 굉장히 안정적이야. 뭐야 뭐야.
미친! 미친 받았다. 어, 왜 하필 일로 온 거야? 미친! 공사 중 죽여버려. 길 개 같은 거야. 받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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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 미친. 아 뭐야, 왜 일로 보내는 건데? 누가 보낸 건데 나 방금 일로. 아 바람이 미친 바람이네. 미쳤네 바람이. 제발 받아, 제발 받아. 그렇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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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여기서 점프해서 살짝 들어가서 계란 받. 여기서 소방차 끌고 가서 바로 계란 받은 다음에 점프 띵띵띵띵 하다가 여기서 점프해서 계란 받아서 바로 모기향에다가 갈긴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여기서 한 번 더 받아야 된다. 그렇지. 밟아서 깨트려버려 그냥 개 같은 이거. 그래서 받아서 받고 나서 왼쪽으로 좀 꺾어주면서 왼쪽 제발 세븐 여기서 빨리 가고 제발 속도 줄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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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여기서 이 끝으로 가자. 이 끝으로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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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차차차차차차차 됐다 됐다. 우리 오른쪽으로 돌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여기서 진짜 호박 피해서 그렇지 그렇지 해서 여기서 선풍기가 밀어줄 때 그냥 꼬리 내버려. 그렇지. 받아서 먹는다. <laughs> 지형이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냐? 어? 아, 아! 야, 나 알았다. 나 지름길 알았다. 잘 보세요 여러분들. 여기서 잘 봐. 굳이 절로 돌 필요 없거든. 아니 안 되잖아.
뭘 보라는
아, 나 그냥 시간 상관 안 하고 진짜 개천천히 가볼게요. 어차피 이십일 초 만에 못 깨거든. <gasps> 뭐야 이 글적글적 차는. 아 제발 미친 계란. 개꿀이고요. 뭐야? 개꿀이네. 아 뭐야? 계란 어디 갔어? 아! 음 성공. 야 삼십 탄까지 있네. 나, 나 시간 생각 아예 안 한다 이제. 시간 생각 아예 안 하면 솔직히 껌이지. 이거 봐, 너무 잘하지? 시간 생각 안 하니까 그냥 개빡고수지?
아까부터 시간 지킨 거 거의 없는데 왜 이렇게 신경 쓰는 거야?
너무 쉽고. 이십칠 탄 삼십 탄까지잖아. 미친! 미친 개잘해! 미친 개잘해요! 아!
맞아. 바닥 보면 얄밉게 생긴 얼굴 있어.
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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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됐어. 여기서 집중해서 집중해서 자 타이밍 좋게 가야 됩니다. 자 됐어 됐어 됐어. 미쳤어 미쳤잖니 미쳤잖니. 나이스.
이십팔 탄! 뭐냐? 아, 이런 식으로? 껌이지. 여기 빨리 가야겠네.
형 계란에 뭐 있어?
이런 식으로?
왜 이렇게 계란 지키는 게임을 좋아해?
아, 아이! 여기는 천천히. 여기는 빠르게. 여기도 페이크야. 천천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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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 같은 게임! 오케이, 이거지, 이거지. 쉽지. 어렵게 뭐가 어려워. 여기 뭘까요? 똑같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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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. 뭔데? 개빡치는데 뭔데? 계란 안 먹으면 되잖아.
형아 나 조작했다 뭐야 거야.
안 먹는다고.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